7년 만에 혼자서 여행을 떠납니다. 일본 도쿄로 가고요. 사실 저는 어렸을 때 일본에서 한 1년 반 정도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어는 조금 할 줄 알아요. 아무튼 비행기를 타고 무려 비즈니스 클래스를 끊어서 음악을 들으면서 또 식사도 하고, 예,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이제 곧 도착할 것 같네요. 예, 야경이 예뻐요. 무려 2시간 반이나 연착해가지고 너무 늦었습니다. 도쿄에 왔습니다. <laughs> 네, 도쿄에 거의 10년 만에 왔더니 <laughs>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어떻게 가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일단 JR을 한번 타고 도쿄역에 가서 <laughs> 갈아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 예, 국제선 출발. JR 티켓은 어디서 사는 거냐? <laughs> 진짜 오랜만에 왔더니 완전 바보가 된 것 같아요. 여기 있다. JR선. 오케이. JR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laughs> JR로 다 가면 돼요. 예. 그래서 진짜 모르겠다. JR ticket office가 여기 있네. 아, 여기서 그냥 이건 스이카구나. 스이카 카드를 하나 살까? 어차피 한국어로 하자. 예. <laughs> 카드를 사자. 성인용 카드.
원하는 충전 금액을 선택해주세요.
오케이. 뭐 한 4만원 할까요? 아, 3만원만 하자.
돈이나 신용카드를 넣으십시오.
오케이. 야, 아직도 현금을 써. 아, 신용카드 되는구나. 오케이.
취급할 수 없습니다.
<laughs> 이거 안 된대요.
카드를 받아주세요.
아, 현찰을 뽑아왔어요.
현금을 넣어주세요.
예. 그럼 5,000원을 넣습니다. 예, 한 5만원 돈 되죠. 그래서 3만원만 충전했어요.
감사합니다. 두고 가시는 물건이 없도록 주의하세요.
일단 스이카 카드, 오, 예쁘다. 예, 돈도 나오고 영수증도 나왔네요. 예, <laughs> 재밌습니다. 일단 JR 나리타 터미널 1 스테이션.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될까요? 아, 저기 노선도가 있다. 노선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JR Express를 쪽으로 그냥 무턱대고 내려왔는데 제대로 온 것 같아요. 예, 나리타 Airport 여기가 1터미널이거든요. 그래서 2터미널 지나서 나리타 쭉 가가지고 신니혼바시, 예, 신니혼바시로 갈 것 같아요. 예, 지금 오는 게 이제 도쿄행이네요. 그래서 저 도쿄행 타도 될 것 같습니다. 치바행 타도 되고. 예, 일단 그냥 도쿄행 타고 가볼게요. 그러면은 도쿄역까지 가는 것 같아요. 바로 신니혼바시 전이, 다음이니까 저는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네요. 이쪽으로 타는 거예요. 재밌네요.
The stop after Shinkoiwa will be Kinshicho. The doors on the right side will open.
네, 이제 여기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출구로 한번 가볼게요. 네. 이 소리랑 여기 너무 익숙해. 제가 일본에 한 1년 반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 익숙한 소리와 냄새들. 에스컬레이터 되게 오래돼 보이죠? 벽도 그렇고. 네, 저기 올라가는 겁니다. 자, 먼저 올라갈게요. 자, 높습니다. 자, 저는 JR을 타고 왔고요. 자, 저는 3번 출구로 나가보도록 했습니다. 이게 스이카 카드인데 예쁘죠? 이거 여기다 찍으면 됩니다. 뿅. 얼마냐? 1342원. 마치 고향에 온 듯한. <laughs> 뭔가 굉장히 편해. 저는 일본이 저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좀 마음이 편해. 이런 거 심심할 때마다 제가 봤었거든요. 예전에 일본 살 때. 네. 일본은 아직도 이런 종이 광고 잡지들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일본어 공부하려면 이런 거 보면서 공부하면 돼요. 되게 좋습니다. 어떤 나라인가요? 자판기 천국이죠. 그쵸? 아, 참 일본은 군데군데 이렇게 자판기가 많아서 좋아요. <laughs> 들어가 볼게요. 아, 진짜 3번 출구. 호텔이 연결돼 있나? 편의점에 왔습니다. 목말라가지고 좀 사가려고. 뭐 레몬 사와 저런 거 맛있는데 <laughs> 어렸을 때 많이 먹던 거. 예. 아, 하나 먹을까? 추억에. 딱 왔는데 첫날인데 사와 하나 먹겠습니다. 사와, 자몽 사와도 있고 레몬 사와 하나 먹겠습니다. 일본 하면 도시락 아니겠습니까? 오니기리, 네, 주먹밥, 김밥도 있네요. 사람이 다 친절한 거 아니에요. 제가 미츠 가든 호텔 물어봤거든요. 저 바로 여기 옆에 있는 편의점에 모르겠다고 할아버지가. 뭐 할아버지니까 호텔에 관심 없을 수도 있겠죠. 아무튼 들어가 볼게요. 어우, 근사하네. 예. 체크인을 할 수 있나? 야, 뭐야, 사람이 없어. 호텔 프론토는 9층. 9층이라고 하네요. 야, 이렇게. 예, 그냥 뭐 여의도 같네요, 여의도. 9층이에요, 9층. 바로 9층으로 고고싱. 저는 이렇게 세븐일레븐에서 좀 먹을 것 좀 샀습니다. 도시락도 사고. 도시락도 데폈어요. 빨리 가서 먹어야지. 9층 한번 가보겠습니다. 프론토. 와우, 근사한데요? 그쵸? 로비가 멋있네요. 체크인 하겠습니다. 사람이 있나?
어디로 가야 돼? 야, 근사하네. 아, 방키를 받았고요. 여기 목욕탕도 있고, 아침이 좀 맛있다 그래서 여기로 했거든요. 예쁘죠? 어디 있지? <laughs> 잠깐. 엘리베이터가 저기 있구나. <laughs> 엘리베이터가 저기 있습니다. 저기에요. <laughs> 네, 저기서 들어왔는데 까먹었네요. <laughs> 아, 역시 조경이 조금 예쁩니다. 뭔가 비밀의 방을 만들어놨어. 열려라. 장깨. 오, 멋있는데? 아, 조명을 좀 멋있게 해놨네요. 어? 아이고. 여기 되게 작은데? <laughs> 아, 되게 작다. 무슨 한국의 모텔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일본 호텔들이 되게 좁아요. 이 정도면 큰 겁니다. 예. 아, 좀 씻고 먹어야 되겠다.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방은. 저기 창문인데 뭐 view는 별 볼 게 없고요. 여기는 사실 그 식당이랑 뭐 그 목욕탕이 좋아가지고 예약을 했습니다. 예, 이제 도쿄타워 view가 있는 호텔은 3박 있다가 가려고 해요. 뭐 아담하니 나쁘지 않습니다. 예, 요거는 똥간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목욕탕. 오, 괜찮은데요? 욕조도 있고 나름 깔끔하고 넓네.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일본에서 호텔에 이게 얼마냐면요, 여러분, 거의 40만원 해요. 예, 개비싸죠? <laughs> 예, 옷장도 있고, 오, 잠옷도 주네. 괜찮은데? <laughs> 역시 일본스럽습니다. 잠옷 가져가도 되나? <laughs> 나쁘지 않은데? 양말도 주네. 오, 좋다. 이거 뭐야? 협력해달라고. 아, 아무튼 뭐 쓰레기 많이 만들지 말고 에너지 절약하라는 거죠. 물 절약하고. 예. 이거 교체 안 해준다네. 다 교체 안 해준다고 하는 겁니다. 아무튼 뭐 나쁘지 않아요. 뭐 잠옷도 주고 한번 입어봐야 되겠다. 이따. 두 개나 주네? 하긴. <laughs> 두 개를 주겠지? 이건 뭐야? Freshener? Fabric. 아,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건가 봐요. 섬유 탈취제. 예, 아무튼 이렇게 생겼어요. 예, 저 혼자 있을 거니까 뭐 괜찮죠? 예, 여기 타올이랑, 이건 뭐야? 열리는 게 아니구나. 이렇게 헤어드라이어도 있고, 예, 수건도 넉넉히 있습니다. 괜찮아요? 예.
이제 씻고, 예, 먹고 잘게요. <laughs> 아, 목말라. 에어컨 조절하는 게 여기 있고요. 저는 좀 시원한 게 좋아요. 이건 팬이고 강하게 모드 쿨. 오케이, 됐다. 완벽합니다. 예, 좋아요. 아, 좀 모텔 같은 느낌이 너무 <laughs> 확 난다. 예, 멋졌습니까? 예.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예, 벌써 한 10시 됐네요. <laughs> 아, 제가요, 이제 나이 먹고 이렇게 혼자서 여행하는 건 처음이거든요. 항상 와이프랑 같이 여행을 했는데, 또 뭔가 이런 느긋함이 되게 좋네요. 와이프는 젊어서 그거거든요. 뭐 이렇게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아요. 가야 되는 데도 많고, 항상 같이 여행하면은 너무 바쁜데, 이렇게 느긋하게, 아유, 늦잠을 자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따 저는 여기 일본은 지금 비가 안 와요. 그래가지고 너무 좋고, 예, 한 28도? 뭐 엄청 덥지도 않고 엄청 뭐 시원하지도 않습니다. 딱 좋고 천천히 도쿄타워 구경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호텔 view인데 뭐 그냥 건물밖에 안 보이죠? 예, 아무것도 안 보이는 view. <clears throat> 여기가 미츠이 가든 호텔이라고 도쿄 프리미어인가? 뭐 그런데 요것만 해도 40만원씩 합니다. 예. 1박에 40만원짜리 view가 요렇다. 아, 돈 좀 아끼지 말고 더 좋은 방으로 할 걸 그랬어요. 저는 이제 외출하려고 나왔고요. <clears throat> 일단 밥을 먹을 건데 여기 호텔 이렇게 중정이 있네요. 이렇게, 예, 빌딩 사이에. 예, 한번 로비를 보여드릴게요. 문을 잘못 열었다. 오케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로비가 이렇게 있고 저쪽 끝이 바고, 바에서는 약간 저기 야외 발코니 같이 하나 있어요. 예, 아무튼 저는 점심을 여기서 그냥 먹겠습니다. 여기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예, 로비 셀프 체크인 하는 게 있었어요. 어제 몰랐는데. 아이, 스테키. 산슈르. 도시락이 되게 예쁘네. 1940. お弁当にします。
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
はい。
アレルギーはございませんか？
ないです。
かしこまりました。ご案内いたします。
네.
奥のお席をお伝えください。
아, いいです. 또 뭐. 그냥 여기서 간단하게 점심을 먹고, 예, 도쿄타워를 구경하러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가 뭐 아침도 맛있고 뭐 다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 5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도시락을 골랐거든요. 근데 도시락이 층층이 돼 있는 도시락이라 굉장히 예뻐 보입니다. 아무튼 아유, 왜 이렇게 주근깨가 많냐. <laughs> 그래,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こちらよろしければ、宿泊者のドリンク。
아, 사케ですか。
はい。こちらがソフトドリンクです。
코카콜라 <laughs> お願いします。
かしこまりました。
<laughs> 저렇게 유카타 입고 예. 이렇게 서빙하는데 기분이 되게 좋네요. 예. <laughs> 콜라가 나왔습니다. 보글보글. 두부가 이렇게 예쁘게 새우랑 <laughs> 진짜 일본스럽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너무 예뻐가지고 먹기가 아깝네요. 진짜. 예, 한번 한 입에 다 털어 넣어볼게요. <laughs> 굉장히 두부가 너무 고급지다. 이렇게 고급스러운 두부는 처음 먹어봅니다. 육수가 그 가다랑어 육수 같습니다. 예, 굉장히 진하고 두부에 약간 스며들어서 너무 맛있네요. すみません.
はい、どうぞ。
<laughs> 이렇게 뭔가 오뎅 같은 느낌이. 예, 생선이네, 생선. 네, 맛있어 보이죠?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제가 도시락을 주문했는데 왜 도시락이 안 나오고 <laughs> 이런 코스 요리가 쭉쭉쭉쭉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도시락이 포함된 건가? 한번 물어봐야 되겠어요. <laughs> 지금 음식 두 개째 먹고 있는데 도시락을 기대했는데 이게 뭔가요? これです.
はい、どうぞ。
<laughs> はい、どうも. 여러분, 도시락입니다. 예. 이렇게 너무 귀엽죠? 와, 선물 같아, 선물. <laughs> はい、どうも.
こちらのお作りですね。こちらディップソイソース。
아, お作り? はいはい. 야, 여러분, 이거 보세요. 자, 하나씩 다 꺼내가지고 이렇게 넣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와, 연어구이. はい、どうも.
よろしい。
아, 綺麗です。
あ、鮎です。
<laughs> 아, 야, 야.
鮎。鮎、はい、鮎。
<laughs>
はい、こちらがジブ煮ですね。
はい、どうも。はいはい。
はい、金沢の煮物ですね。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자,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제가 항상 일본 오면 느끼는 거지만 일본의 음식점은 진짜 어디를 가도 밥이 너무 맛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밥을 이렇게 다 비웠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더 <laughs> 갖다 주겠다고. 너무 맛있게 먹었나 봐요, 제가. 네, 마지막 후식 디저트 나왔습니다. 망고 푸딩이고 요거는 그냥 찬 거 같아요. 이제 밥을 먹고 미술관 가려고 한다. 미술관, 호쿠사이 미술관 한번 가보겠습니다.